자, 출발합니다. 지리산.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우리가 좀 늦은 편이에요, 지금. 보통 세 시에 오픈하는데 이게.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대다수 분들은 화엄사에 한 열두 시, 열한 시 정도에 많이 올라가시더라고요.
맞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화엄사 도착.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앱에 입력해주세요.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트레일러닝 모드로 그대로 보통 가면은 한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걸리잖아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맞아. 근데 비가 와갖고 많이 미끄러워갖고 조심해야 돼. 왔다.
뭐 사람들 많이 올라갔어요.
네, 맞아요.
뭐 오늘 뭐 오늘은 좀 많이 가시대.
화엄사 도착. 왔습니다.
예?
아, 우리 건프 상호랑 드디어 우리 이제 숙소, 읍내 숙소에서 있다가 아, 지금 택시를 타고 지금 왔습니다. 조금 늦은 편입니다. 다섯 시 삼십 분 됐는데 원래는 세 시부터 오픈해가지고 일찍 왔어야 되는데 좀 늦었습니다. 하여간에 이월달 아, 겨울 산행에 이어서 예, 올해 두 번째 지금 이제 음, 여기 지리산을 찾았습니다. 아유, 비가 온 후, 갠 후 이후부터의 이런, 어, 산행은 뭐 안 갈 수가 없죠. 어쨌거나 오늘도 어, 개운사까지 화이팅입니다. 여기가 화엄사의 그 유명한 대나무 숲입니다. 아, 대나무 숲. 좋다.
중앙능선이랑
이거.
아, 이 정도면 대원사 그 <laughs> 너덜길.
어, 거기 지루하지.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나는 이 계곡물소리가 너무 좋아. 구천동의 계곡물소리랑 똑같거든, 여기가. 나 지금 모르겠어. 지금 생각 중인데 물 한 모금씩 먹고 출발합니다. 맛있어? 어. <laughs> 두 번째 먹는 겁니다. <laughs> 오케이, 가자. 아, 지리산은 이런 푸르름, 이런 푸르름과 계곡물 소리, 이것 때문에 오월달에 찾는 것 같습니다. 아, 얼마나 좋아요, 이게 푸르름. 아, 아, 너무 좋다. 드디어 노고단 고개 왔습니다. 화엄사 오 점 칠 킬로미터를 지나서 드디어 왔습니다. 아이고, 아, 우리 건프 동생이랑, 아, 너무 좋다.
아, 좋다. 에.
한 시간 사십오 분 걸렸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진짜 힘들다. 아, 여기 지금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아, 노고단, 아, 대피소에 왔습니다. 아, 이 노고단 대피소가 전에 옛날 노고단 대피소 자리가 참 너무 좋았는데 새로 지고부터는 진짜 별 볼품도 없어. 이렇게 지금 계속 공사 중이고, 아유, 아, 아, 레인저 차도 있고, 원래 자리가 이쪽, 아, 자리 옛날 노고단 대피소 자리입니다. 이거. 아, 날씨 좋다. 좀 늦지막히 와가지고, 음, 아, 와가지고, 아, 뭐 좀 오늘 고전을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아, 지금 일곱 시 반, 아침 일곱 시 반 노고단 대피소에 왔습니다. 아, 이제 저기 넘어가 노고단이야, 노고단.
이제 이제 주는 시작.
아, 지금 일곱 시 반이고 현재 시각 지금 한 시간 오십 분째 지금 걷고 있습니다. 뛰지는 못하고 이제 우리가 대원사까지, 터미널까지 열여덟 시에 이티에이, 이티에이 아, 도착 예정 시간이 열여덟 시이기 때문에 그 전에 물론 들어가야 되겠지만은 평지하고 내리막은 쏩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laughs> 노고단고개. 지금 저기 사진 찍는 데가 블랙야크 인증 사진 찍는 데입니다. 저기가. 에이, 찍고 가야 됩니다. 저기 탐방로고. 하, 좋다. 운해도 멋있고.
아, 좋다.
두 시간 한 사십 분 걸렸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오 분이고 아침 임걸령, 임걸령에서 이제 왜 다시 와 빵을 먹고 휴식을 취하고 이제 또 출발할 예정입니다. 빵 먹, 빵. 반야봉 왕복 이 킬로미터 또 외면을 하고 천하봉 쪽으로 갑니다. 세 시간 이십삼 분 만에 지금 삼두봉에 왔습니다. 십이 킬로미터. 아, 이거 아직, 아, 지금 현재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안개가 그냥 자욱하게 껴가지고, 아, 멋진 운해는 못 보지만은 어쨌든 경상도, 전라북, 전라남도, 전라북도 삼두봉입니다. 열 시 사십사 분, 음, 지금 현 시간입니다. 지금 예, 연하천에, 연하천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아, 연하천. 여기서 물 좀 치고, 목 좀 치고 가자. 그래, 그래, 뭐 먹자. 어, 그래. 여기가 저 백대명산 인증하는 데야. 아, 그래서 이제 잠시 밥 먹고 갈 예정입니다. 여기서 물도 먹고. <coughs> 연하천. 아, 여기 지금 벽소령 가는 길인데 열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 지금. 와, 운해가 끝내줍니다. 운해가 끝내줘. 봐봐. 아, 끝내준다. 네, 끝내줘요. 여기가 바위가 이름이 뭐야? 바위 이름도 없나봐, 여기. 어쨌거나 운해가 끝내줍니다. 아, 드디어
여기서 볼 줄 알아서 늦게 출발했어.
벽소령, 내가 제일로 사랑하는 대피소, 벽소령 대피소 왔습니다. 아유, 여기 또,
어. 형, 그거 안경.
야, 가다가 회사 가는 길에 꽤 가야 되거든?
아.
나 저기 선글라스 떨어뜨렸는데 혹시라도
줄게 어떻게 지낸데? 어, 아니야.
자, 내가 떼놓고 가, 떼놓고 갈 테니까 놀고 와.
어, 뛰어.
<laughs>
아, 오랜만이야.
벽소령 대피소입니다.
지금 한 시 오십오 분 이십칠 점 오 킬로미터. 아, 지금 여덟 시간 만에 여기 세석산장에 왔습니다. 아, 이제 장터목, 천왕봉, 그다음에 중봉, 치만목 가면 됩니다. 점심 먹고 갈래죠. 아, 세석산장 밥 먹고 가자. 아, 많이 왔네.
여기 계세요. 제가 물 떠올게요.
그래야 여기 있자.
여기서 드시려고요?
어제 들어갈 필요 없잖아 우리는. 그치?
아니, 저 번호 있으니까.
아, 거기 들어갈 필요 없잖아 우리. 번호 없어. 아, 그럼 요, 아, 여기는 세석평전입니다. 작년, 아, 작년 아니고 올해 이월 달에 겨울에 한번, 아, 우리 주아 형님이랑 미숙 누님이랑 길수 선배랑 영주랑 이렇게 왔었는데, 아휴, 또 이렇게 또 오월 봄에 또 오게 되는군요. 그때는 눈이 많이 왔는데 지금은 이제 눈이 없고 새파란 지금 새싹들이 돋은 봄.
선생님 밥 드실 거면 햇반 하나.
밥 하나씩 먹지 뭐.
에?
밥 하나씩 먹자. 내가, 내가 할게. 살게, 살게.
라면 두 개 있어요.
그래, 밥, 그럼 어떻게 밥 하나 나눠 먹자고?
하나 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았어.
아니, 더 많이 드실 거면 하나씩 드셔도 돼요.
누가 마련한 라면입니다. 세석에서 먹는 라면에다가 햇반에다가 먹을 게, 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이거 드셨어요?
여기 또 이것까지 가져왔어요. 또. 아유, 부지런한 친구야. 어, 제가 부지런한 친구 얼굴 좀 보게. 어, 우리 이렇게 또 홉, 막걸리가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홉 음료.
이걸 먹습니다. 어우, 진달래꽃. 아직 진달래꽃 있어. 아, 지금 세 시, 오후 세 시 사십일 분. 음, 장터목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기가, 아, 지리산의 끝, 천왕봉 바로 밑에 있는 장터목 산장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 시간 정도 가면은 천왕봉 천구백십칠 미터의 천왕봉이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세석에서 아, 검프 상호를 보내고 지금 혼자 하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아, 장터목 산장입니다. 아휴. 여기는 지금 장터목 산장에서 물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음, 천왕봉 한 시간, 천왕봉에서 다시 치만목까지 두 시간, 치만목에서 유평마을 대원사까지 한 세 시간, 한 여섯 시간 정도 가야 됩니다. 아마 도착하면 한 여덟 시나 여덟 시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지금 천왕봉 바로 밑에 장터목 산장에서 물을 좀 받고 다시 천왕봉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지금 세 시 사십팔 분. 여기 지금 시간 close time이 네 시입니다. 네 시. 지금 한 십이 분 남았는데 어쨌거나 천왕봉 갑니다. 대원사 갑니다. 아, 여기는 지금 장터목 산장 아, 취사장입니다. 아무도 없어. 아, 이월달에 왔을 때도 아무도 없었는데 아, 지금도 아무도 없습니다. 아, 그때는 이월달에는 눈이 왔었고 지금은 눈이 다 녹았습니다. 네 시 삼십 분 아, 천왕봉 십 미터 전입니다. 아, 저쪽에 이제 세석 장터목 산장이고, 아, 이거 천왕봉, 천왕봉, 지리산 천왕봉, 천왕봉, 아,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 지리산 천왕봉.
나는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아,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여기 산청 쪽 진주
이야, 이 절경을 찍어야겠다.
삼십칠 킬로미터 치만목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장. 음, 여기서 하룻밤을 자고 싶은데 아쉽다. 아, 치마폭 산장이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했네. 십칠 년도에. 아, 여기 진짜 사십이 킬로미터 위평리 마을 피니시입니다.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마! 마! 이름이 뭐 도망가 왜 이 새끼야? 이름이 뭐야? 응? 이름이 뭐야? 말을 안 해, 자식이. 잘가. 잘가. 빠이빠이. 어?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여기 또 단골 할머니 집 식당에 와갖고 지금 김치찌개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금일 숙제 끝.
주차장 휴게소. 우리는 통로 주차장 휴게소.
뭐야, 뭐, 뭐야? 주, 주차장 휴게소, 뭐, 식당?
예.
음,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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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번호가 뭐야?
어, 공일공 이오구사에 구삼오이.
공일공 이오구사에 구삼오이. 오케이.
이오구사에.
오케이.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